안녕, 봄, 여름, 가을, 겨울.
안녕하세요. SSBS와 함께하는 사계 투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 멀리 떠나는 해외여행도 좋지만 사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가지고 있는 국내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저는 여러분의 관광 가이드를 맡은 송민서입니다. 오늘 저와 9번째 여행을 함께 하시는데요. 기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떠날 생각에 아주 설레고 떨립니다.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곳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을에 숨은 매력적인 자연 명소들이 가득한 여행 코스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사계 투어의 9번째 여행 시작해 볼까요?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오늘은 가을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도시, 대전광역시로 향합니다. 먼저 우리가 도착한 곳은 대전광역시의 중심이자 교통의 요지인 서구입니다. 대전은 서울과 부산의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을 뿐만 아니라 KTX와 고속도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대한민국 어디에서 출발하더라도 손쉽게 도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도시죠. 하지만 그건 단지 물리적인 거리 때문만은 아닐 거예요. 대전은 늘 여행자들에게 마음을 열고 반겨주는 도시입니다. 과학과 교육의 도시라는 정체성 속에서도 도시 곳곳에는 나무와 강, 산이 어우러져 있어 사람들에게 쉼과 여유를 선물해주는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전의 가을 명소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보고 싶은 생각에 들어간 우리 창에 나는 말을 거는데 보내지는 않을래. 느린 한마디보다 조용함이 더 좋아. 기다리고 있지만 매일 이런 건 아냐. 난 재미없어. 게임 같은 건 다 필요 없어. 아무리 좋아도 널 더 말로만은 지겨운 걸. 먼저 와서 보여줘. 먼저 와서 보여줘. 'Cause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ey, nah, nah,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ey, nah, nah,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ey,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매일 잠들기 전에 그리고 또 아침에 쥐고 있는 내 손엔 너 없는 화면인데 느린 한마디보다 조용함이 더 좋아. 기다리고 있지만 매일 이런 건 아냐. 난 재미없어. 게임 같은 건 다 필요 없어. 아무리 좋아도 널 no 말로만은 지겨운 걸. 먼저 와서 보여줘. 먼저 와서 보여줘. 'Cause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urt. No, no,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urt. No, no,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Hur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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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Hurt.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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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여기까지야. 네가 와 있는 곳은 너무 멀어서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여기까지야. 네가 와 있는 곳은 너무 멀어서 I'm not gonna be the one to get hurt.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장태산 자연휴양림입니다. 이곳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메타세쿼이아 나무 군락지가 조성된 자연휴양림으로 가을이면 붉은 단풍과 주황빛 햇살이 숲 전체를 감싸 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키 큰 나무들 사이로 부서지는 햇살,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 그리고 어디선가 불어오는 서늘한 바람에 마음이 자연스럽게 가라앉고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죠. 특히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마치 한 폭의 수채화처럼 고요하고 아름답습니다. 휴양림이라는 이름처럼 걷고 있는 것만으로도 내 안의 피로가 하나씩 벗겨지는 듯한 느낌. 평소에 놓치고 지나친 감정들을 하나씩 꺼내어 마주하게 되는 순간도 종종 생기죠. 대전의 가을은 이렇게 숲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럼 바로 자연을 느끼러 가볼까요?
하나의 꾸는 꿈 믿기지 않을 뿐 여전히 날 거짓말 같아 눈 또 보면 너의 품 안돼 한숨. Girl, 네가 부르는 내 이름 모든 걸 거치며 아름다워져 새로 피어나 아픔 놀라워 뭘 좀 말어. 갈수록 더 더 falling. 두근거림은 멈추지 않아 매일 더해. Girl, 속삭이는 모든 언어들 감미롭게 날 파고들어 막을 수 없어.
나갈 생각 없어. 계속해서 널 찾고 있는 건 나야. 한시도 떨어질 수 없어. 계속해서 널 곁에 두고 싶어. Sweet talk to me, babe. It's magical. Sweet lullaby. 매일매일 또 원해. Sweet talk to me, babe. It's magical. 헤어날 수 없어 너에게서. 내게 취한 듯이 들려 이 기분이 계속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무거워진 눈이 감겨 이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I want it, I
You make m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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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ou make me 스르르 천천히 잠들어.
You make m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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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다정히 불어오는 바람처럼
머리 쓰다대는 손길 조금 날이 선 앞에 나른한 이 분위기 완벽해.
두근거림은 멈추지 않아. 매일 더해.
네가 가는 손에 어두워져도 it's okay. 어둠 더 밝게 느껴지는 이유 그건 it's you.
막을 생각 없어. 계속해서 널 찾고 있는 건 나야. 한시도 떨어질 수 없어. 계속해서 널 곁에 두고 싶어. Sweet talk to me, babe. It's magical. Sweet lullaby. 매일매일 또 원해. Sweet talk to me, babe. It's magical. 헤어날 수 없어 너에게서. 내게 취한 듯이 들려 이 기분이 계속될 수 있게 I want it, I want it. 무거워진 눈이 감겨 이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다음으로 안내해드릴 곳은 한밭수목원입니다. 대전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넓고 푸른 자연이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한밭수목원은 대전 시민들에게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자연을 만날 수 있는 장소로 사랑받고 있어요. 이곳은 동원과 서원으로 나뉘어 있는데 각각 생태형과 조경형으로 조성되어 있어 서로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가을이면 국화꽃이 만개하고 형형색색의 단풍이 수목원을 가득 채우면서 걸음마다 감탄을 자아내게 하죠. 사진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인생샷 포인트가 넘쳐나는 장소고 가족, 연인, 친구, 누구와 함께여도 마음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수목원입니다. 나무 한 그루, 잎사귀 하나가 전해주는 계절의 속삭임을 같이 느껴볼까요?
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 당신도 쓱 훑고 가셔요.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 잊지 머물다 가셔요. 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요. 사랑을 사랑을 해줘요. 할 수 있다면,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까요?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나의 자라나는 마음을 못 본 채 꺾어버릴 순 없네. 미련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선 난 몰래 펼쳐보아요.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리 서둘러 뒤돌지 말아요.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이제 벌써 마지막 장소인데요. 마지막의 아쉬움을 싹 씻겨줄 대전의 낭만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곳은 바로 대청호반 자연생태공원입니다. 대청호는 대전과 청주 사이에 걸쳐 있는 커다란 호수인데요. 그 주변을 따라 만들어진 이 공원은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에요. 가을이면 억새가 바람에 출렁이며 춤을 추고 해가 질 무렵 호수 위로 퍼지는 분홍빛 노을은 말 그대로 가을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는 쉼터와 벤치가 있어서 잠시 멈춰 호수를 바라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어요. 이곳에서는 매년 국화 전시회가 열리기도 해요.
노란 국화, 흰 국화, 붉은 국화가 어우러진 그 풍경은 꽃의 향기와 색채로 우리 마음까지 가을빛으로 물들게 합니다. 걸음을 멈추고 가만히 숨을 들이쉬면 그 향기 속에 추억 하나가 떠오를지도 몰라요. 그럼 같이 추억을 떠올리러 가볼까요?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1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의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박 웃음을 줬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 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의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솔직히 두렵기도 하지만 노력은 우리에게 정답이 아니라서 마지막 선물은 산뜻한 안녕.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여러분, 즐거운 대전 여행 하셨나요? 마지막까지 즐겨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도시의 이미지 속에 가려져 잘 몰랐던 대전의 또 다른 얼굴, 그리고 이 계절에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들까지 마음속에 오래 남을 여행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조금은 낯설었을지 모르는 대전이라는 도시는 알고 보면 이렇게 따뜻하고 여유롭고 이야기가 많은 곳이랍니다. 다음 투어 때는 더욱더 재밌는 곳 소개해드릴 테니 다음 투어도 꼭 참여해주셔야 돼요. 지금까지 SSBS 사계 투어의 여행 가이드를 맡은 송민서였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
지금까지 안녕 봄여름 가을 겨울, 연출 함혜원, 기술 박수연, 진행 송민서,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